안녕하세요. 전주 산들바람이에요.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덥겠죠? 예. 몇 아이만 올려드려 볼게요. 코른멘세 이 아이는 노란 꽃이 피는 아이인데, 예, 대품이에요. 사이즈 완전 크고요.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. 예. 그 다음 또 아마빌러스도 지금 휴먼기인데 살짝 분갈이를 해줬거든요. 네, 새잎이 조금씩 나오고 있죠. 휴먼기 때는 분갈이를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음. 근데 새순이 막 터지고 있길래 분갈이를 해줬죠, 저는. 음. 로이레아나 요 아이도 지금 잎이 이제 나오고 있죠. 음, 저 때는 잎이 조금밖에 안 보였는데 오늘 보니까 많이 올라왔네요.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. 포케아, 포케아 육만 원짜리. 정말 잘 살아요. 엄청 강해요, 포케아가. 음, 게르난투스도 잎을 많이 뽑아냈네요. 어, 분갈이 한번 해줬더니. 음, 멕시카나도 잎 많이 많이 올려줬죠. 십사만 원짜리. 어, 스텔라타도 이제 꽃봉오리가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팔만 원짜리. 예. 부테로 디스커스 칠만 원짜리. 요 아이도 무난하게 엄청 잘 살죠. 꽃봉오리 엄청 많이 달아요. 요 지금 마디마디가 다 꽃봉오리예요. 깜장한 걸로 이렇게 점점점점 찍어져 있죠. 이게 다 꽃봉오리거든요. 칠만 원짜리. 로세몬스터 어, 많이 컸네요. 여기는, 여기는 살이 좀 터가지고 물을 많이 먹였더니 살이 찢어졌네요. 이렇게 텄네. 예. 뭐 키우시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. 음. 오만 원짜리 로세몬스터.
부감용도 새 잎을 이렇게 내주네요. 예, 지금 막 새 잎 올라오고 있죠. 예, 보시면은 음, 만원짜리인데 사이즈 적어요. 광산 노란 꽃이 좀 크게 피는 아이인데, 예, 삼만 원짜리. 그 다음에 자트로파, 자트로파 삼만 원짜리. 얘는 빨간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. 음. 삼만 원 치고 구근도 좋죠. 이 정도면은. 예. 어, 꽃이 또 폈어요, 요 아이. 엄마, 몇 개를 올려줬네요. 잠깐만. 음, 음. 하나만 달고 끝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. 음. 마디마디 몇 개씩 이렇게 터트려 주네요. 요게 이름이 사이클로필라 십만 원짜리 넝쿨식물. 꽃이 꼭 시계꽃처럼 이렇게 음, 잘 크네요. 백마성 오만 원짜리. 얘는 흰 꽃이 피는데 실물로 꽃은 못 봤거든요. 근데 꽃이 엄청 이쁘더라고요. 꽃이 엄청 많이 달렸는데, 어, 얘 물 좀 줘야겠네. 얘는 좀 이따가 영상 끝나고 물 좀 한번 줘야겠어요. 구근이 약간 말캉합니다. 철가판 이만 육천 원짜리. 엄청 작게 들어왔었는데 지금 엄청 구근이 많이 커졌죠. 저한테 와서. 예. 두 개 정도가 구근이 좋아요. 어, 얘는 조금 덜 컸네. 데카리 이만 원짜리. 얘도 꽃이 조금 꽤 가더라고요. 어. 꽃이 좀 오래 가요. 꽃은 크게 피지는 않는데 꽃은 많이 달려요. 데카리 이만 원짜리. 그 야자수 모양 닮았죠? 이너미스 삼만 원짜리.
대품이네요. 대품. 노란 꽃 피는 애. 그다음 미니오베사 팔천 원짜리. 요포로비아 삼만 원짜리. 얘는 노란 꽃이 엄청 많이 달리는 아이예요. 꽃은 크지 않아요. 짜갈짜갈하니 꽃은 작아요. 음, 그 다음에 분화령도 있고, 와, 잎이 이렇게까지 커지네요. 육천 원짜리 분화령. 어제 분갈이를 싹 해줬어요. 크라기, 헤이만, 오배섬. 요 오배섬이 약간 여기가 더운가 봐요. 잎이 떴죠, 또. 예? 잎이 떴어요. 처음에 초록초록 했었는데 뭐 다 털고 또 새순 나와주겠죠? 예. 죽는 거 아니니까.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주문주세요. 공일공 오공사육 팔팔팔육. 카드도 환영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아, 맞아. 제가 라이브 방송 이거 이제, 어, 그 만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채널 만들었는데 잘하면 조만간, 음, 할 것 같아요. 라이브 방송을. 지금 그, 그 뭐더라? 이십, 그 라이브 채널 만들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이게 되는가 봐요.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거든요. 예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어우, 이것도 크라시카올 너무 이뻐졌네. 엄마. 감사합니다.